안녕하세요, 머슬선비입니다. Overhead triceps extension 삼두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쉽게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공을 위로 던진다고 생각했을 때 팔꿈치만 접지 않고 내 몸통도 다 써서 더 밑으로 내려서 위로 던질 거거든요. 공을 앞으로 던질 때도 팔만 쓰지 않고 팔, 어깨, 내 갈비뼈 다 쓸 거잖아요. 우리가 삼두가 좋아지려면 이 전체를 다 써야 됩니다. 1번 호흡을 들이마시고 2번 내 팔을 접으면서 손목은 알아서 꺾이게 두세요. 그리고 이 어깨 관절을 더 뒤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중심은 유지하려고, 그리고 피면서 팔도 피고 있지만 팔꿈치도 들어오면서 원상복귀. 다시 호흡 들이마시기, 팔 접어주면서 손목은 알아서 꺾이게 두기, 어깨 관절 뒤로 넘어가기, 피면서 팔꿈치 더 넣어주기. 오케이.